미국의 두 가지 물가지수 가운데 CPI 소비자 물가가 3월에 연율로 5% 인상된 것으로 대폭 둔화됐습니다. 대도시 물가를 보여주는 CPI는 2월에 6%에서 3월에 5%로 한꺼번에 1포인트나 진정된 겁니다. 이는 2021년 5월 이래 근 2년 만에 최대폭으로 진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비해 변동이 심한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코어 CPI, 즉 근원 소비자 물가는 2월 5.5%에서 3월에는 5.6%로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CPI에서 3분의 1이나 차지하는 주거비가 3월에 전달보다 0.6%, 전년에 비하면 8.2%나 올랐기 때문에 코어 CPI가 전체 CPI보다 높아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3월에 주거비 중에서도 렌트비는 전달보다 0.5%, 전년보다는 8.8% 오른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연준이 연속 금리 인상을 통한 물가 잡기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고 있으나 아직 안심하기에는 때이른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3월에 물가 진정세를 가져온 에너지 가격이 앞으로 다시 오를 조짐을 보이고 있고 주거비와 식품 가격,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아직 잡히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3월 CPI가 큰 폭으로 진정된 주된 요인은 휘발유 값이 전년보다 18%나 떨어지는 등 에너지 가격이 한 달 3.5%, 전년보다 6.4%나 하락한 덕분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오펙 플러스의 감산 발표와 여름철 성수기 때문에 국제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 값이 다시 오르고 있어 앞으로도 대폭적인 진정을 기대하기 어려운 요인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3월에 일자리가 23만 6천 개 증가해 전달보다 9만 개나 줄어들고 임금 상승도 연율 4.2%로 2년 만에 가장 적게 올라 고용시장도 냉각되기 시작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으나 고용 냉각은 소비 둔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나친 급속 냉각은 위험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장바구니 물가인 식품 가격은 전달보다는 0.3% 내렸으나 전년보다는 아직 8.5%나 비싼 수준입니다. 여기에 은행 파산에 따른 금융 불안으로 은행의 돈줄, 대출이 어려워지고 있어 사업체나 소비자들이 어려움을 겪기 시작해 고물가, 고금리의 금융 불안이 겹치면서 불경기 위험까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